방일하는 팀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이거마도 이거 그 뭐야 이거 말고 더 있어요. 심지어 벌써 경기한 팀도 있어.
어,
그러니까
얘 왜 이렇게 빨리 했어?
그러니까 나 이거 영상도 못 본 것 같은데 언제 했대?
그렇습니다. 뭐 일단 오는 팀들 명단이 레알 소시에다드, 도르트문트, 브라이튼, 토트넘. 토트넘은 여기서 경기하고 다음 주 한국 가요. 슈투트가르트.
한국으로, 아, 네.
슈투트가르트가 은근 발음이 어렵다. 슈투트가르트, 뉴캐슬, 스타드 드랑스, 뭐 대충 이런 팀들 많이 오네.
네, 이제 공통적인 게 뉴캐슬, 도르트문트, 토트넘 빼고는 다 일본 선수가 한 명씩을 있거든요.
음,
이제 브라이튼에는 미토마 카오루, 슈투트가르트는 이토가 있었는데 오늘 히위고가 떴죠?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한다는 히어이고 이토 히로키.
음. 그럼 한국으로 오겠네요.
그래가지고 어쩌다 보니 한국으로 오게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고 그렇게 되겠고 스타드랑스는 이제 이토 주냐 선수가 지금 소속이 돼 있죠. 전체적으로 본다면은 일본 선수가 있는 팀들이 거진 상당수가 일본으로 친선 경기를 하러 온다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요. 이게 사실 웃긴 게 뭐 고베 같은 경우에는 고베 토트넘이 그 신국립 경기장에서 합니다.
그래요?
오사카 쪽에 있는 고베 경기를 해야 되는데 신국립을 갑니다. 도쿄에 있는.
그러네. 도쿄까지 가야 되네.
그러니까 고베 팬들은 이것 때문에 연차 쓰고 가야 돼.
아, 그러네. 그렇게 되네.
어, 숙소도 잡고.
그러네.
어, 그때 엄청 비쌀 건데.
이게 좀, 좀 이게 좀 그러지 않나?
아무래도 신국립을 많이 활용하려고 국립대회도 만들고 의도는 알겠는데 조금 고백?
그래도 토,
아마 그 관중들 많이 모으려고 그러는 건가? 아니면은?
그치, 많이 오겠지.
그래, 음.
많이 오겠는데 고베 사는 고베 팬들은 어떻게?
그래도 토요일이라 그나마 다행인가 싶기도 하고.
근데 그러면은 숙소는 더 비싸겠지?
그렇지.
그렇겠죠?
그래요. 뭐 해축팀 방한 경기 가십니까? 여러분들?
저는 안 갑니다.
네,
저도 안 갑니다.
그래요. 저는 일단 계획은 세워놨는데 일단 티켓 따는 거 보고 결정을 해야죠.
네, 이게
어, 근데 올해 뮌헨하고 토트넘 오는 게 끝인가?
많이 비싸가지고 많이
한국은?
거진 이제 해팀들 초청하는 경우가 쿠팡 플레이 그거밖에 없긴 하니까 상당수가.
아,
일본이 진짜 많이 오긴 한다.
그러니까 이게 한국 같은
그것도 우리는 올스타전으로 하는데 저기는 이제 팀으로 붙으니까 그 차이인 듯?
음. 근데 올스타전 좀 일본 입장에서는 신기해서 한번 보고 싶다 이런 생각도 있긴 한가 보더라.
뭐 거진 올스타전은 이제 야구 같은 데나 그런 데서 하니 보통 하니까 올스타전은.
근데 올스타전 괜찮은 것 같아 나는. 가끔 한번 하는 거.
나는 그래도 클럽 팀들끼리 맞붙는 거 그걸 좀 많이 봤으면 좋겠어가지고.
나도 올스타전 하면 좀 방식을 바꿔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싶은 생각.
어, 그 이어달리기도 하고.
아무래도 이제
어, 어, 좀 그런 옛날 그것처럼 자체 청백전 이런 거 하고.
어 약간 그렇게 좀.
어, 그러고 보니까 그 생각을 했었는데 옛날에 조마컵이라고 아십니까?
아, <laughs> 알죠, 알죠.
아, 들어봤어요. 한일 양국 양팀끼리 하는 거.
그치.
한일 양국끼리 하는 거.
한일 올스타 해가지고 한 해는 한국 가서 하고 한 해는 일본 가서 하고.
맞아, 맞아.
조모컵 부활.
아, 조모컵이구나.
조모컵, 조모컵.
음.
조모컵이랑 A3도 부활해라.
아,
E3 맞아. 진짜 오랜만에 들어본다, E3도.
구정컵 부활해라.
그러면 박 대통령 컵도 부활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어? 어, 어허.
어, 윤씨입니다.
윤 대통령 거.
슛.
어, 좀, 슛. 근데, 보통 한국 같은 경우에는 쿠팡 말고, 다른 팀들 방한한다 그런 소식 들렸을 때, 대행사가 껴서 이렇게 매치를 잡았잖아요.
아, 그치. 보통 그렇게 하지.
그마저도 이제 쿠팡 아니면은 다 성사가 안 되고 취소됐으니까.
그러니까 되게 사짜들이 많이 모여가지고 너무.
그러게, 이게 작년인가 기억났어요? 그 레전드 매치 한다고 했을 때, 고향에서.
아니, 뭐, 대충, 뭔가 있었어. 많이 있었어. 그런 거.
많이 있었는데, 코플 말고는 다 취소됐어요.
사짜들이 많이 있었어.
음.
이게 많이 아쉬워요, 사실. 이게 유럽 팀들이 언제 또 한국에 올지도 모르는 건데, 그런, 기왕 그럴 거면은 차라리 쿠팡 플레이컵이 좀 더 좀 참가팀들이 좀 많아지면 어떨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아, 통일교 부활,
그나마 데려올 수 있는 팀들이. 부활하라, 문성.
피스컵 부활.
부활하라,
피스커 부활해라.
부활하라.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커플컵을 좀 크게 키우면은 어떨까 싶기도 하고요.
뭐, 한국이랑 일본이랑 시장 규모 차이도 있으니까 어쩔 수 없나 싶다가도.
그래요, 이게.
근데 반대로 생각해보면은 작년에 작년 재작년 그 맨시티랑 뮌헨이었나?
아쉽긴 하죠.
어쨌든 그렇게.
작년에 이제 맨시티랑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음, 그런 팀들 한국 오는데 이제 그런 팀들 보려면 한국 가서 봐야 될 수도 있다 이런 생각하니까 많이 발전했다 생각도 들고.
음. 아, 맞다. 작년에 PSG도 왔었다.
아, 그치.
전북이랑 해가지고.
음. 또 뜬금없이 부산에서 하고.
약간 그런 식으로, 그래. 그래요. 좀 정치적인 이유가 있는데, 이거는 언급 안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미 할 만큼 한 거 아니야 그걸로?
아이, 그, 더 이상 안 하겠다는 얘기지.
이거 그냥 굳이 댓글로 그 중립박음 이거 하는 거랑 똑같은 거잖아.
하지만 박았죠?
아, 예.
예, 그렇습니다. 하여튼, 뭐, 많은 팀들이 이제 일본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많이 경기 치렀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요? 마치다도 스타드 다랑스랑 경기를 하는데 여긴 안 들어가 있는데 뭐 사실 그거보단 고베 토트넘이 <laughs> 재밌을 것 같긴 해요. 누가 봐도. 그렇습니다.